줄찬 이런 거 이런 게 생각보다 큰 힘이 돼요. 우리 같은 진짜 신입 BJ들은 솔직히 그런 게 뭐, 뭔가 아닌 것 같지만 진짜 힘이 좀 돼요. 그러니까 솔직히 나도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시청자가 그렇게 많지도 않잖아요. 근데도 이제 좀 꾸준히 방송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아, 아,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제 찾아주시는 여러분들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여러분들 없었으면 진짜. 저기 그렇잖아요. 제 입장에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여기다. I have the detonator now. Let's see what this is all about. <laughs> 그리고 이제 진짜 열심히 해서 좀 올라가야지. 랭킹도 좀 올리고. <laughs> 추천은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뭐, 부탁은 드릴 수 있지. 자주 달라고. 추천은 괜찮아. 자, 끌고님 어서 오시고요 유비소피트 좀비. 어 아직 그거 한글판 나오면 할까? 생각 중이에요. 하루에 수천만 삼십 개모으는 BJ. 삼 30개? 삼십 개면 이거 폭발효과 되게 좋아요, 이게. 나도 하루에 삼십 개씩 받아보고 싶다. 저, o u r

Meet me in that red building on Emerald Canal. We'll go from there. And Crane, be careful. The infected here are even more ferocious than the ones in the slums. Bourbon. 아 이제 여기서 끝났다. 너 아직도 파풀 안 해봤어? 다인나이터아 아, 그런 식으로? 어그 아, 괜찮은데 잠깐만 그러면. 안되겠다. 저기, 이제, 댕님, 내, 네, 저기, 와탁 방제 전문가로 모셔야겠다. 방제 어그로 전문가. 아, 근데, 아이, 오자마자. 야, 잠깐, 밤이야. 지금 좀 있으면. 좀 있으면 밤이라고. 어, 앵두당님 어서오시구요. 와서 방제를 바꿔볼까? 자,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얘네 좀 잡자. 그치, 원래... 아하... 원래 방, 방송은 시청자들이 만들어가는 방송이죠. 그렇죠? BJ가 시청자한테 방송을 배웁니다. 이런 방송이 어딨어? 하하! 야야야야, 볼레이다 볼레틀이다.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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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몇 명이야, 몇 명이야, 몇 명이야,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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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으아 망했다, 망했다. 야나뭐무기도왜 갑자기 이걸 들고 있어 아아 아, 갈고리를 썼어야 되는데저 방송한지 한 1년 됐어요 1년 1년 데드스페이스 방송 초창기 때지 진짜 좀 갈고리 써야겠다 어디로 가야 되냐? 어 바로 앞이네. 자 에메랄드 우나에 있는 붉은 빌딩에서 제이 제이들을 만나. 바쇽도 보통 고전작은 좀 예전에 많이 했죠. 꺼져! 내 빌딩에서 꺼져 이 자식아! 콜라님 어서 오시고요. 어? 아 졸로 갔으면 안 됐는데. 아 유리구시구나. 간만에 봤네. 야이 밤이 되니까 이게 밤이 되면 좀비들이 특수 좀비들이 나와가지고. 밤이 되면 특수 좀비들이 나와요. 와 어, <목소리로> 어, 있다, 와 있다, 와 있다, 와 있다, 와 있다! 야아니왜 아니, 내려가 자꾸? 이 들어가 일로 들어가 아니 들어가라고 그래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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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일단 여기인가 여기에 있나? Jade Jade 번갈에 침을 빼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아 납치당했구나 제이드가 짜진 음. 어, 왜요 짜 진짜. 진짜. 진노진인가짜 진짜. 진짜. 진 아마 어렵게 안 했던 짜 같은데 노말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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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s o m e t h g r e a t I'll talk to him. a l right. There's a building with rooftop garden. 밖에안 돼. And listen. If y o 습 게임이라고? 이 난이도가? 난 밤에 안해도 너무 무서워. 박물관 관리인을 찾으라고. 어디에 있는 거야? 그리고 패드, 패드로 하니까 되게 어려워. 암네시아, 암네시아 해봤죠. 웬만한 게임들은 거의 다 해보는 스타일이어갖고 차라리 아웃라스트가 훨씬 더무섭네 <laughs> 암네시아보다. 음, 난 아웃라스트가 진짜 나는 게 해본 게임 중에 아웃라스트가 제일 무서웠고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이 초반은 진짜 무서웠어. 에일리언이 초반에는 진짜 무섭지. 데이지를 못한다. 데이지 완전 재밌는데? 에일리언은 왔인데 원래 공포게임은 죽으면서 배우는 게임. 점프해서 가기 좀 무섭다. 오, 갑자기야. 어, 아, 깜짝이야. 여기 왜 계셔? 어떻게 올라왔어? 어떻게 올라온 거야? 화염검 제작. 이 패드는 너무 어려워. 패드로 하기는. 그리고 제가 게임을 잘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지지 저쪽? 되게 멀다 이도 있지 여기 한 마리 내가 봤는데 여기서 나가 나가 여기 나가 나가 저기 가 저리가 헤헷 설마 여기도 따라오나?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다. 어, 이게 안전지역이네. 아, 아휴... 힘들었어. Tariq? What do you want? We don't have anything here but a few scraps of food. Okay. Well, relax. Troy sent me. Troy? Oh, thank God. I've been a nervous wreck since I found this kid. He's got nobody to look out for him. But I'm not so good with kids, you know. That's not why I'm here. But Troy promised she'd send someone. I need to get into the museum the museum but troy told me someone would come to help she promised okay tariq you, you tell me how to get into the museum and maybe i can sort out your problem here okay Rise controls the museum he would kill you on sight Well, then i can't have him see me now troy said you used to be the curator and that if anybody would know a way in it, it'd be you <laughs> so so how do i do it <laughs> <laughs> that do you have good scuba here? gear, perhaps <laughs> no too bad There's an entrance under the surface of Emerald Pond, but it would be a long swim under the water. You would most likely drown. It will most likely isn't definitely, so guess I'll give it a try. 아, 엥두님도 좀 이거 많이 하시는 분이구나. 자, 이렇게 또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센스 있게 눌러주시고요. 이게 지금 스토리로 따지면. 스토리로 따지면 지금 얼마나 온 거예요? 스토리, 스토리 라인에서, 메인 스토리 라인은. 1회차는 대충 엔딩 보고, 2회차 때는 난이도 제대로 올려갖고, 한번 빡시게 해볼까? 다회차 요소가 있는 거죠? 자, 에메랄드 연못에 있는 물, 연못에 있는 물 속에 있는 입구를 찾아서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여길 가이 돼요. 아 스토리 70% 이렇게 나와 있네. 스팀 37개에서 3개. 스팀 게임 177개인가? 177개에서 정작 하는 게임 아, 나는 많아. 줄 때가 없는 BJ라 그렇지. 하는 게임은 많아. 많이 하고 있잖아, 방송은 이것저것 엔딩 본 것만 오우! 엔딩 본 것만 해도 그래도 나 방송하면서 엔딩 꽤 많이 봤지 이 정도면 게이득게이드가아니고어 그렇지 그래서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야 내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야 나의 방송 스펙을 유튜브에 올림으로써 내가 뭘 했는지 기억할 수 있게 <laughs> 내가 어떤 엔딩을 봤는지 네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다 방송 커리어를 딱 쌓는 거지 아무도 안 본다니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유튜브 지금 구독자 수 30명 됐다 야 무시하지 마라 네 와탁 치면 나옵니다 유튜브에 자, 유튜브에 와탁이라고만 검색해도 나오니까 마음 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추천 저 구독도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어디지? 저기까지 가야 돼? 아! 아 장난감 살 때마다 아, 몰라. 아, 나 여기는 어려워. 파쿠르가 파쿠르가 어려워. 여기 그 패드는 좀 달리기가 빡세. 쪼아! 쪼또 어딘가? 어 이거 버그다 어 이거 버그였어 방금 엄청난 버그였다 그저 끊기죠. 잠깐만요. 오 이렇게 갑자기 끊기지? 이게 방송 프로그램이 끊기네. 잠시만요. 투피 c 를 쓰고 있어가지고 응답이 상당히 느리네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 여러분이 잘못된 게 아니, 그게, 아 그게 된게 아니고, 지금 이게, 아니, 아니, 아프리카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그, 이게, 제 지금 방송 프로그램 문제여갖고, 잠깐만요. 어, 지금, 잠깐 타임. 이 프로그램을 제가.